요즘엔 우리 주식시장을 휩쓸고 있는 키워드가 일 번이 역시 디지털이겠죠.
디지털,
음. 디지털 전환. 특히 디지털 쪽에서 메타버스, 이런 단어들, 뭐 가상화폐 이런 단어들이 요즘에 가장 핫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 가상화폐. 사실 이 가상, 뭐 이런 최근에 가장 아마 여러분들이 처음 들은 게 비트코인이 아닐까 싶어요. <laughs> 이거 뭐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이게 범죄 수익으로 이제 많이 이제 활용되잖아요. 범죄 수익을 이제 밖에서 드러나지 않도록 비트코인으로 받는 경우가 많아요. 대표적인 사건이기도 한데 그 음란물 사이트를 미국의 서버에 두고 회원 백이십일만 명을 모아서 엄청나게 그 수익을 얻었던 사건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이 음란물 사이트를 운용하면서 범죄 수익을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하는 방식으로 어, 받았거든요. 근데 경찰이 이 사건을 조사를 하면서 사상 최초로 어, 압수를 해요. 이백십육 코인 정도로 압수를 하거든요.
오.
불법 음란물 사이트를 운영하며 거액의 수익을 쌓다 적발돼 재판에 넘겨진 서른세 살 A씨. 검찰은 A씨가 구속일 기준 약 오억 원에 달하는 비트코인을 부당이득으로 취했다고 보고 몰수를 청구했습니다.
이 사건에서는 유죄 판결은 사실 당연히 인정됐던 거고 더 쟁점이 됐던 게 비트코인을 과연 몰수할 수 있는가, 몰수 판결이 가능한가가 쟁점이었는데 일 심 판결에서는 비트코인 몰수 못한다.
그렇죠.
왜냐? 이것은 물리적인 실체 없이 전자파일화 한 거기 때문에 몰수하는 것은 조금 적절하지 않다. 이런 판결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몰수하는 순간 약간 화폐로 인정하게 되는 것 같이 되는 거죠.
네, 네. 근데 이천십일 년에는 사실 비트코인이 법률적으로는 가상 자산으로 좀 인정되지 않았던 시절이기도 한데 그런 판결이 나서 이제 이 범인은 속으로 너무 좋아했겠죠.
법조계에서.
쾌재를 불렀겠죠. 결국에 판결이 대법원까지 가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대법원에서는 비트코인 몰수 가능하다라는 판결이 사상 최초로 나오게 되는데요.
가능하다.
대법원이 처음으로 가상화폐의 자산 가치를 인정한 판결을 내놨습니다. 음란물 사이트 개설 혐의로 구속 기소된 안모 씨의 재산을 몰수하면서 재판부는 거래소를 통해 법정화폐로 환전이 가능하다며 가상화폐를 경제적 가치가 인정되는 재산으로 판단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원래 뭐 다른 물, 물품이었던 것 같으면 공매 절차라든지 환가 절차를 통해서 국고를 이제 귀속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이 자산의 이 가치를 어떻게 매길지, 어떻게 환가할지 이런 절차가 아무것도 없어서 검찰이 그냥 전자지갑에 그냥 보관만 계속했던 거예요.
음. 아. 이천십팔 년이 막 과열될 때잖아요.
그럼요. 예.
그 사이에 전 <laughs>
어, 우리나라 부자 됐겠는데요? <laughs>
보관만 하다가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에서 그 가상 자산의 개념이 들어와요.
네.
보면은 경제적 가치를 지닌 것으로 전자적으로 거래 또는 이전될 수 있는 전자적 증표를 가상 자산이라고 한다 이렇게 규정을 해요. 가상 자산이 드디어 이제 법률적인 어떤 그 정의 규정을 가지게 되거든요.
네.
그 공매 절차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환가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음.
그래서 검찰은 이 법률 개정 법률이 시행된 첫날 어, 사설거래소를 통해서 어, 매각합니다. 압수했을 당시에 이 비트코인 이천십칠 년도의 가격이 이억 칠천만 원이었는데 검찰이 실제 매각할 때는 백이십이억.
오.
검찰 입장에서도 뜻하지 않은 재테크로 <laughs> 국고를 엄청나게 불린, 그렇죠.
세금 재테크.
합법적 재테크를 한 거죠.
아, 이게 국고로 귀속이 됐다니까 다행인데 이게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지금 현금이 사라지고 있다? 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저희가 이제 화폐가 없어지는 세상을 얘기하고 있는데 화폐가 완전히 없어진 세상까지 가기 전에는 일단 중간 단계로 필요한 게 아마 카드 같은 거일 거예요. 그러니까 크레딧 카드가 지금은 당장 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카드를 이용하면은 완벽하게 안전한 것일까? 이천칠 년에 이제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이천칠 년만 해도 카드, 그러니까 은행 카드 같은 것들을 현금 출납기 같은 기계에 집어넣고 거기 자기의 비밀번호를 치면은 현금이 나오고 현금을 이용해서 이제 뭔가 하고 그렇게 했었잖아요. 만약에 누군가 이 기계 자체를 가짜로 이제 만들어서 음.
아,
카드를 넣었을 때 카드를 바로 다 복제를 해서 그 카드를 이용해서 뭔가를 한다면 어떨까?
그 현금의 줄기가 똑같이 생긴데 가짜다.
그렇죠. 그러니까 똑같이 생긴 거 만들어야 되고 이제 추가적으로 그 안에 그 카드의 정보를 복제해내는 기계를 넣어야 되고 실제 이런 일을 이제 실행에 옮긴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이걸 이제 일당들이 중국에서 제작을 해가지고 길 가다 보면은 은행이 관리하지 않고 밖에 그냥 뭐 매장에서 관리하거나 그렇게 좀 허름한, 그렇죠.
편의점 같은데, 예.
이제 그런 것들에 주로 이제 갖다 놓고서 카드를 집어넣었을 때 그러니까 당장 돈을 주면 안 되잖아요. 이, 기-, 이 기계는 <laughs> 돈을, 그렇죠.
뭐 오류입니다, 뭐 이러면서.
돈을 주면 안 되니까 뭐 잔액이 없습니다. 이제 이런 신호가 나오는 거죠. 그럼 사람이 어? 잔액이 없나? 그리고 다른 데로 이동하는 동안 거기서 이제 얻어낸 정보를 가지고 이제 카드를 만들어서 그 카드로 돈을 딴 데서 빼는 거죠.
오.
가짜 현금 인출기로 알아낸 카드 정보로 몰래 예금을 빼내간 절도단이 잡혔습니다.
경찰에 압수된 가짜 현금 인출기입니다. 겉모양은 진짜와 차이가 없지만 한도 초과 등의 문구만 뜨도록 만들었습니다. 범인들은 그 사이 고객의 카드 정보는 인출기에 장착된 카드 판독기로, 비밀번호는 몰래 카메라를 통해 빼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사건에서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이렇게 해서 벌어들인 돈이 칠천만 원 정도 돼요. 그런데 이 기계를 만드는 데 드는 돈이 이억 원, 이억 원이었다. <laughs> 그래서 이억 원을 들여 만든 가짜 인출기로 이제 벌어들인 돈이 칠천만 원.
그 정도 아이디어가 있으면 딴 거래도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말 충격적인 사건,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물론 이렇게도 이제 할 수 있겠지만 이천이십일 년 부산에서 있었던 이제 사건인데요.
예. 아.
이제 스키머라는 기계인데, 이거는 카드를 그냥 한 번 긁기만 해도 사실은 그 안에 정보를 다 뽑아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기계를 갖고 다니면서 아파트 문 앞에서 결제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있죠. 치킨 시켜도 요즘에
그렇죠. 네, 그런 상황을 이용하는 건데, 카드를 받아서 일단 자기가 가져온 스키머라는 기계에 먼저 그어요. 그러면 정보를 다 빼냈죠. 그리고서는 어 이게 왜 안 되지? 뭐 다른 기계로 해볼까요? 뭐 이러고 한 번 더 긋는, 그때 이제 진짜로 결제를 하는 거예요.
카페 주인이 음식을 시키고 카드를 내밀자 배달기사가 카드 단말기를 꺼내 결제합니다. 하지만 결제가 안 되는지 또 다른 단말기를 꺼내 다시 결제를 시도합니다. 결제를 하는 척하며 먼저 가짜 단말기로 카드 정보를 복제한 뒤 실제 결제를 다시 한 겁니다.
실제로 이제 이렇게 빼낸 정보를 이용해서 카드를 그러니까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만들어서 그걸 본인이 쓰면은 이제 잡힐 수가 있으니까 이들이 참 이게 또 영악한 것이 그 텔레그램에 이렇게 복제된 카드가 있다고 개당 오십만 원에 팔아요.
음.
그래서 이걸 산 사람들은 그렇게 복제된 카드를 이용해서 보통 금은방에서 결제를 했다 그러는데요. 천칠백만 원 가까이 결제를 했다고 합니다.
배달기사 네 명과 총책 등 일당 다섯 명은 이렇게 복제한 신용카드를 인터넷에서 한 장당 오십만 원씩 받고 팔았습니다.
불법 복제 카드를 산 세 명은 수백만 원짜리 귀금속이나 비싼 컴퓨터 그래픽 카드를 결제한 뒤 되팔아 현금으로 바꾸기도 했습니다.
사실은 지금은 이제 카드도 카드지만 이제는 대부분 다 온라인 결제 시스템들을 이제 이용하시잖아요. 온라인 결제 시스템은 편리한 것만큼이나 위험성이 있을 수 있는데, 만약 개인정보가 자기가 새로 스마트폰을 개통할 만큼 충분한 정보만 빠져나가면 이제 그러면 다 끝난 거예요. 그럼 누군가 이제 제 명의로 폰을 이제 개통을 하고 많은 그 일들을 할 수 있잖아요. 이제 저희의 모든 결제 수단이 모바일 기기로 넘어가면서 또 범죄자들은 이걸 또 노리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에 대한 이제 대비가 점점 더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